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대표 티비입니다. 어, 드디어, 어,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은 일단 결정이 됐습니다. 확정이 됐습니다. 어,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팔천칠백이십 원 시급으로 했을 때, 내, 내년에는, 어, 구천백육십 원으로 오 점 일 퍼센트 인상이 돼서 결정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어, 만 원을, 만 원으로 만들겠다 하는 이제 공약은 사실상 이제 무산이 됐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. 어, 이 결정이 이제 오늘이 이제 칠월 십삼일인데 아마 이제 어제 열한 시, 열두 시 밤, 예, 혹은 뭐 자정 무렵쯤에서 이제 결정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. 어, 근데 결국에는 이제, 에, 이제 이 최저임금위원회라는 게, 어, 공익위원하고 그 다음에 노동계, 그 다음에 경영계 이렇게 세 파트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, 어, 결국에는 이제 공익위원들이, 어, 내놓은 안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투표를 통해서 결정이 된 걸로 그렇게, 어, 결론이 났는데요. 일단은 그 사용자 측, 경영자 측은 이제, 어, 회의를 하다가 구 차 이제 전원회의였거든요. 회의를 하다가 이제 나갔다, 퇴장해버렸다 이렇게 기사가 났고요. 그 다음에 이, 이 노동계 측, 노동계 측은 이제 한국노총하고 민주노총하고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, 어, 민주노총 측은 퇴장을 해버리고 이제 한국노총 이제 일부 인원들하고 그 다음에, 어, 공익위원들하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투표를 해서, 어, 결정을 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어, 이제 아홉 번째 전원회의에서 그렇게 투표를 했는데 포-, 표결 결과는요, 찬성이 열세 표, 그 다음에 기권 열 표 이렇게 해서, 어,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. 이제 노동계에서는 이제 여러분 다 아시, 아시다시피 이제 만 원 이상을 올려야 된다 그래서 만 원을 이제 십사 점 칠 퍼센트 인상된 만 원을 이제, 어, 제시를 했고, 경영계 측에서는, 어, 원래는 이제 동결을 얘기를 했다가, 어, 마지막에는 이제 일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한 팔천팔백오십 원 이렇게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결국에는, 어, 중간에 이제 공익위원들이 제시한 구천백육십 원을 가지고 포-, 표결을 해서, 어, 찬성, 그 다음에 뭐 기권 이렇게 해서 찬성이 많이 나와서 그쪽으로 이제 결정을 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동안 몇, 최근에 한 몇 퍼센트 정도 인상이 됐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. 최근 이제 올해가, 이번에가 오 점 일 퍼센트가 인상이 됐죠. 근데 기존에 쭉 이제 최근 추이를 보면, 어, 작년에, 작년에 인상된 거는 이제 일 점 오 퍼센트, 그리고, 어, 그 작년에는 뭐 이 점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요 정도가 인상이 되다가 이번에는 그래도 오 점 일 퍼센트, 어, 직전 이 년에 비해서는 좀 많이 인상이 됐다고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뭐 한 몇 년 전에는 많이 인상이 됐을 때는 십육 점 사 퍼센트, 뭐 십 퍼센트 이 정도, 어, 인상이 됐었습니다. 가장 많이 이제 인상된 게 십육 점 사 퍼센트, 그러니까 거의 뭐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인상이 됐었는데, 어, 직전 이 년 동안에는 그래도 인상폭이 굉장히 낮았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인상이 됨으로 인해서, 이게 전체적으로 인상되는 걸로 봤을 때는, 어, 원래 인상되는 것 정도가 인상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어쨌든 이제 코로나라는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, 어, 지금 경영계 측에서, 어, 사업주 쪽에서 또 반발이 좀 더 심한 걸로 그렇게, 에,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내용을 가지고요, 이 이제 구천백육십 원이 어떻게 월 환산으로 계산이 되고, 어, 어느 정도가 이제 인상이 됐는지를 한번 계산하는 걸 한번 제가 직접, 어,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계산을 해볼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직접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 숫자를 몇 가지 써놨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어, 최저시급은 팔천칠백이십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구천백육십 원으로 이제 확정이 됐죠. 그게 이제 올라간 비율을 보니까 오 점 일 퍼센트 상승이 된 거고요. 금액으로 보니까 사백사십 원이, 어, 올 이제 내년부터는 사백사십 원이 상승을 한다, 최저임금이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월급으로 환산했을 때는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이십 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백팔십이만 이천사백팔십 원이고요. 이천이십이 년 이제 구천백육십 원으로 계산하면 백구십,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, 어, 월로 보니까 구만 천구백육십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두 가지 제가 숫자를 써놨는데, 어, 요거는 팔천칠백이십 원, 그 다음에 구천백육십 원은, 어, 최, 저 주휴수당을 계산하지 않은 금액이고요. 만약에 주휴수당을 계산해서 최저시급으로 한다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. 어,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만 사백육십사 원이 되겠고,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, 만 구백구십, 만 구백구십이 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주휴수당을, 예, 주휴수당을 포함한, 어, 그런 최저시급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일단은 구천백육십 원으로 결정이 됐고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 이렇게 결정이 됐는데, 그럼 이건 어떻게 계산을 했는지 볼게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, 에, 월 환산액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곱하기 이백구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이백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이제 영상에서 자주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면 요 숫자를 알면 이제 어, 어떤 식으로 최저임금이 계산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하루 이제 법정 근로 시간은 여덟 시간이죠. 일 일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오 일 근무를 하니까 오 일 곱하면 이게 이제 사십 시간이 됩니다. 일주일에 사십 시간이 법정 근로시간이고요. 여기에 이제 열다섯 시간 이상 일하게 되면 주휴, 주휴시간이라는 걸 더해야 되죠. 주휴시간은 하루만큼이니까 여덟 시간을 더 더해줍니다. 그러면 총 사십팔 시간이 되겠죠. 주휴를, 예, 주휴가 이제 포함이 된 거죠. 여기에 주휴가 포함이 돼서 사십팔 시간이니까 여기가 이제 일 주입니다. 일 주.
그럼 이거를 한 달로 계산하면 이제 곱하기 사 주냐? 그게 아니죠. 한 이제 일 년을 어, 평균을 한번 내봤더니 사 주가 아니라 사, 사 점 삼사오이 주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일 주 사십팔 시간에다가 사 점 삼사오이 주를 곱하니까 이게 대략적으로 이백팔 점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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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죠. 그래서 요게 대략 이백구다. 그래서 요 이백구라는 숫자가 요렇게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최저 시급, 예, 구천백육십 원 결정된 시급에다가 요 한 달간 주휴를 포함한 한 달간, 어, 근로시간, 노동시간을 곱하니까 요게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 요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런 계산 방식을 정확히 알고 계시면, 어, 본인의 근무 시간이 이제 여기 달라질 수가 있겠죠. 본인의 근무 시간이 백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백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차이가 나겠죠. 그러면 요거를, 어, 계산을 할 줄 아시면 본인의, 어, 최저 월급, 그러니까 내가 한 달간, 어, 일을 하고 얼마 이상을 최저임금으로 받, 받아야 된다라는 거를, 어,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계산 방식을 정확히 한 번만 알고 계시면 언제든지 이 최저 이제 시급은 계속 바뀌는 거니까 요거 바뀌는 거에 따라서, 어, 월 환산 최저 월급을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따라서, 어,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렇게 제가 한번 직접 써, 써가면서 여러분께 계산 방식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. 요게 이제 시급, 그 다음에 월 환산액, 월급으로 환산했을 때 금액, 그리고 주휴수당이 어떻게 포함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번, 어, 계산을 해봤고요. 어, 이제 내가, 어, 지금 일하고 있는 곳 혹은 우리가 근로자를 사용하고 있는 사업주들이라면 직접 한번, 어, 내년 되면은 얼마 이상을 이제 줘야지 최저임금법에 위반이 되지 않는지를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요거 참고해서 이제 이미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건 뭐, 어, 번복되는 일은 지금까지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적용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바로 적용이 되니까 미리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내년도가 어떻게 이제 적용이 될지를 미리 좀 판단을 하셔가지고, 어, 우리 사업장에 어, 어떻게, 어, 임금을, 어, 다시 편성을 해야 될지, 그 다음에 내가 내년에는 얼마 정도를, 어, 받는 것이 이 법에 위반되지 않는지 이런 것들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제 최저임금은 시급으로 했을 때 구천백육십 원으로 이제 결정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적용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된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